2024년 에담교회는 새로운 마을 조직으로 함께 성장합니다. 각 마을과 지체들을 소개합니다. 먼저 찬양을 통해 예배의 아름다움을 창조하는 찬양 마을을 소개합니다. 예배의 지휘자로 영감을 주는 찬양 마을 리더 고봉구, 신앙의 깊이와 감성적인 터치를 선사하는 예배의 전달자 이지희, 조화롭고 아름다운 하모니를 창조하는 하모니의 조율가 구경회, 감성적인 멜로디로 예배의 분위기를 이끄는 음율의 설계자 조아라, 감동과 진정성으로 다가가는 예배의 심취자 김혜주, 마을을 하나로 묶는 조화의 조력자 피터, 예배의 순간에 진심으로 몰입하는 마음으로 나아가길 원하는 예배의 몰입가 류재훈, 헌신과 봉사로 나아가는 헌신의 빛 김이슬.
성경의 깊은 지혜를 함께 탐색하고 나누는 성경읽기 마을을 소개합니다. 말씀의 길잡이로 성경의 진리를 깊이 있게 탐구하는 성경읽기 마을 리더 이혜진. 지적 호기심과 깊은 이해로 말씀의 신선한 시각을 제공하는 이상화. 깊은 사색과 통찰력으로 성경 토론을 이끄는 사색의 리더 한성미. 풍부한 지식과 경험으로 마을을 깊이 있게 이끄는 지혜의 샘 변장우. 성경 묵상을 통해 신앙의 깊이를 나누는 묵상의 안내자 김경순. 젊은 시각으로 새로운 통찰을 제공하는 성경 학습자 지윤. 성경의 가르침을 일상에 심어주는 말씀의 정원사 주혜연.
말씀과 기도로 영적 성장의 여정을 함께 걷는 말씀 묵상 기도 마을입니다. 영적 성장의 안내자로 개인의 영적 성장과 공동체의 영적 깊이를 증진시키는 말씀 묵상 기도마을 리더 김민정. 침묵과 성찰을 통해 깊은 영적 이해를 공유하여 평온을 가져다주는 영적 사색가 이상범. 공동체의 영적 불을 지피는 기도의 불꽃 전사 이정은. 조용한 묵상으로 깊은 영적 성찰을 이끄는 침묵의 사색가 장동혁. 심오한 영적 조언으로 개인의 신앙 성장을 돕는 영적 조언자 문지혜. 조용하지만 강력한 기도로 마음의 변화를 이끄는 기도의 갈망자 정문성. 꾸준한 기도로 마을의 영적 안정을 지키는 기도의 수호자 서변실. 굳건한 믿음과 끈기로 기도의 힘을 전하는 끈기의 기도자 정반석. 평화로운 기도로 마음의 안식을 주는 평화의 기도자 이영지.
끝으로 봉사와 헌신을 통해 교회와 이웃에게 사랑을 전하는 헌신마을을 소개합니다. 봉사의 선도자로 작은 행동으로 큰 변화를 만들어내며 모범의 삶을 보여주는 헌신마을의 리더 이주. 따뜻함과 치유의 정신으로 귀감이 되는 헌신의 아이콘 임소망. 교회와 이웃에 대한 깊은 헌신으로 앞장서는 열정가 김영구. 사려 깊은 태도와 따뜻한 마음으로 모두에게 영감을 주는 배려의 소통가 고수연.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봉사활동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길 원하는 혁신적인 봉사의 창조자 조일찬. 사랑과 배려로 봉사하는 마음씨 좋은 따뜻한 손길의 소유자 정은혜. 에너지와 열정으로 헌신 마을의 활력소가 되는 젊은 힘의 원동력 김민수. 우리 함께 2024년 새로운 여정에 함께하여 신앙을 깊이 키우고 우리 공동체의 사랑을 넓혀갑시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서로를 섬기고 함께 성장하는 한 해가 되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